하나만 물어볼게요. 소수 몇째 자리까지 있어요? 셋째 자리까지 있어요. 소수 몇째 자리까지 있어요? 셋째, 두, 몇 째까지? 둘째까지. 그다음에 또 소수 몇째 자리까지 있을까? 넷째 자리까지. 그런데 그냥 음수인 소수일 뿐이에요. 어, 됐죠? 어, 소수에는요, 두 가지로 나뉜다. 유한소수랑 무한소수. 또 물어볼게. 소수 몇째 자리까지 있어요? 몰라요. 오, <laughs> 더 뒤에 더 있어요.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소수 몇째 자리까지 있을까? 몰라요. 느낌이 왠지 무슨 소수일 것 같아요?
무한소.
그렇지. 느낌이 왠지 무슨 소수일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유한소수예요. 야, 유한소수는 뭐냐면요, 소수점 자릿수를 셀 수 있어요. 셀 수 있음. 얘는요? 소수점 자릿수를 셀 수 없어요.
원주율처럼.
뭐라고요?
원주율처럼.
원주율처럼. 그렇지. 어. 이런 거, 이런 거 얘들아. 너네 이런 거 배웠어요? 어릴 때? 삼, 육 학년 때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육 학년 때.
얘는요? 유한소수야, 무한소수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바빠? 왜 혼자. 무슨 소수야? 무한소수. 어, 이게 약간 원주율 이런 거. 그렇죠? 별거 없지? 진짜 별거 없지? 어, 그런데 있잖아. 또 하나, 하나, 하나부터 해볼게. 영 점 이삼일, 이삼일, 이삼일. 얘도 무한소수 맞죠? 어, 무한소수에는 있잖아. 두 가지로 나뉜다. 이름부터 얘기해줄게요. 이름부터. 순환소수랑 순환하지 않는 소수. 두 가지로 나뉘어요. 잘 봐봐. 이 친구 있잖아. 뭔가 반복되는 친구가 있다? 뭐가 반복돼요? 일, 이가 계속 반복돼요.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니까 일, 이가 계속 반복되네. 얘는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근데 얘는요? 얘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는요? 어, 뭐요?
이, 삼.
이, 삼, 일이 계속 반복된다. 이, 삼, 일, 이, 삼, 이, 삼, 일 반복된다. 이런 거야. 순환소수는요. 어, 얘들아, 근데 너네 영까지 포함해서 선생님 영, 일, 이가 반복돼요. 이렇게 얘기 안 하죠. 그치? 소수점 뒤에부터 반복되는 친구를 찾아줬네. 그치? 그렇다는 것은요, 소수점 아래에서 반복되는 구간이 있는 친구를 순환소수라고 하는 거예요. 반복되는 구간이 있음. 얘는요, 반복 구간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음.
어, 반복 구간 없어. 이런 거 얘기하는 거다. 그런데 반복되는 구간을요, 전문 용어가 있어. 반복되는 구간의 전, 전문 용어는 순환마디예요. 자, 이 친구 순환마디가 뭘까? 반복되는 구간이 뭘까를 다른 말로 순환마디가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순환마디가 뭘까?
일, 이,
그렇지. 이 친구 순환마디는 뭘까?
이, 삼,
그렇지. 또 해볼까? 이 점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친구요, 순환소수일까? 순환하지 않는 소수일까? 순환소수예요. 순환마디는 뭘까? 뭘까? 이, 이만일까? 이 일일까? 이, 일. 순환마디구나. 또 해볼까? 삼 점 오팔 육 구 오팔 육 구. 순환소수예요? 순환하지 않는 소수예요? 순환소수예요. 순환마디는 뭐예요?
삼, 팔, 육, 오, 팔, 아, 오, 팔.
다시 <laughs> 오팔육구가 순환마디죠. 됐죠? 또 해볼게요. 이가 아니고 이를 너무 많이 하네. 사 점. 순환소수일까? 순환하지 않는 소수일까? 순환소수일까? 순환하지 않는 소수일까?
아는
않는 소수일 것 같아요.
아,
어, 너무 길어요? 좀만 줄여볼까? 예를 들어 이런 것도 볼까? 조금 줄여서 봐봐. 순환소수일까? 순환하지 않는 소수일까?
순환소수.
<laughs> 이 친구는요, 순환소수예요. 순환소수예요. 누가 순환하고 있어요?
이, 삼.
이, 삼이 순환하고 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거냐면요, 이렇게 쓸 거야. 아, 얘는요, 사 점 일 이 삼까지 존재하고요. 일단은 이, 삼이 순환해요. 이렇게 표현할 거야. 그냥 순환 마디에다 점만 찍어줄 거야. 그렇다면 얘는요? 순환 마디가 뭘까? 일, 이만이다? 그럼 어떻게 쓸 거야? 사 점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까지 쓰고 누구한테만 점 찍어줄 거야? 일, 이 이렇게 이렇게 좀 더럽지만요. 얘는요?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순환소수를 표현하는 방법. 얘는요? 어디까지 쓸 거야? 삼 점 오팔육구까지 쓰고요. 점을 누구누구누구누구한테 찍어줘야 돼? 오팔육구한테 찍어줘야 된다? 그런데 있잖아 얘들아, 이런 거 볼게. 영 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순환소수예요? <laughs> 아니야. 순환마디가 일단 있잖아. 요만하다고 순환마디가 아니야. 막 순환마디가 길 수도 있다. 얘 순환소수예요? 어어. 순환마디가 뭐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다. 그래서 이 순환소수를 표현할 때 영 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쓸 건데 점을 다 찍어줄까? 이렇게? 만약에 순환마디가 더 많아지면 점 찍어야 될 것도 많아지네? 그치? 그래서 이렇게 표현 안 해요. 오, 그렇지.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요. 이렇게 세 개가 넘어가는 순간, 세 개가 넘어가는 순간, 세 개짜리 어딨니? 여기 있지? 영 점 이삼일. 소수점 이 순환, 순환마디가 세 개가 넘어가는 순간에는요. 첫 번째 거랑 마지막 거에만 찍어줄 거야. 알겠지? 두 개까지는, 두 개까지는 이렇게 찍어주는 게 맞아요. 그런데 세 개가 넘어가는 순간 처음과 끝만 찍어줄 거야. 그럼 얘 누구랑 누구한테만 찍어야 돼? 일이랑 팔한테만 찍어줘야 돼. 그치? 그렇다면 얘는요? 그렇지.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겠죠? 얘는요, 어떻게 쓸 거야? 어떻게 표현할 거야? 이 점 이일까지 쓰고 누구한테 점 찍을 거야? 이, 일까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얘는요? 어디까지 쓸 거야? 영 점 일이 쓰고요. 누구한테 점 찍을 거야? 일, 이. 끝이야. 진짜야? 너무 쉽지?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 친구 유한소수일까 무한소수일까? 유한소수죠. 왜요? 소수점 몇째짜리까지 있어요? 그래, 그러니까 유한소수야. 별거 없지? 그 다음 이것도 볼게요. 이 친구는 유한소수일까 무한소수일까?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일까 순환하지 않는 소수일까? 순환소수예요. 그렇다면 선생님 문제를 조금 바꿔서 이 친구를 표현해달래. 어떻게 표현할 거야? 순환 마디가 뭐야? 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 점 어디까지 쓸 거야? 삼, 이까지만 쓰고 누구한테 점 찍을 거야? 오, 이렇게 쓰면 돼요. 알겠지? 또 하나 볼까? 자, 얘도 볼게요. 자, 얘 순환마디가 뭘까? 어, 재용아, 그만해. 어, 순환마디가 뭘까? 삼. 삼 하나 맞죠? 삼. 맞아요? 우리 계속 순환마디 일, 이만 썼잖아요? 그치? 얘는 순환마디가 삼이구나. 그럼 이 소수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너네? 영 점 팔삼 쓰고 누구한테만 점 찍을 거야? 삼한테만. 됐지? 또 볼게요. 자, 얘 순환소수 맞아요? 어, 순환마디는 누구예요? 삼, 사. 그럼 어떻게 쓸 거야?
누구한테 점 찍을 거야? 삼, 사. 됐죠? 그런데 순환 마디만 찾아달라고 하니까 답은 뭐라고 써야 돼? 순환 마디만 찾아줘 라고 했어. 그럼 삼, 사. 이렇게만 쓰면 돼? 알겠죠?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나타내달래요. 그런데 지금 분수로 나타내어 있으니까 분수를 뭘로 바꿔야 돼요? 소수로 바꿀 거다? 그러면 분모 분자에 뭐 곱할 거야? 소수로 바꾸기, 바꾸고 싶으면? 이 곱할 거야. 그럼 십분의 뭔데? 팔. 그럼 소수로 나타내면 뭐야? 영 점 팔. 유한소수예요? 무한소수예요? 그렇지. 됐죠? 이런 것도 볼게요. 자, 얘는요, 분모 분자에 이쁘게 곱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소수로 나타내고 싶은데 없다. 그러면 내가 얘를 이렇게 생각해 볼게. 구분의 칠은요, 칠 곱하기 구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써도 돼요? 돼요. 돼요. 그럼 내가 곱하기 구분의 일을요, 이렇게 바꿔도 돼요? 칠 나누기 구. 바꿔도 돼요? 맞아요? 얘랑 얘랑 같은 말 맞아요? 어, 그러면 나 지금 칠 나누기 구를 직접 해봐야겠네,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뭐야? 영 점, 여기 뭐 만들어줘야 돼? 영. 그럼 뭐 쓸 거야? 육. 이게 아니고 뭐 쓸까? 칠. 칠, 구, 육십삼. 또 뭐 쓸 거야? 칠. 또 여기 뭐 들어와야 돼? 영. 그럼 여기 뭐 넣어야 돼? 칠. 육십삼. 또 여기 뭐야? 칠. 여기 또 뭐 쓸 거야? 영. 칠, 육십삼. 계속 반복되네? 그치? 계속 이렇게 반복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요, 이런 애였구나. 영 점 칠칠칠칠칠칠 이런 애였겠네? 순환소수예요? <laughs> 순환소수 맞아요? 순환 마디가 뭐예요? 칠. 이런 소수 그러면은 유한소수야, 무한소수야? 그렇지. 됐죠? 너무 쉬워서 다음 거 나갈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쉽죠? 음, 잘 봐봐. 우리 영 점 오는요, 분수로 어떻게 나타내? 어, 십분의 오다. 또 하나 해볼게. 일 점 일이는요, 분수로 어떻게 나타내? 백분의 백십이. 또 하나 해볼까? 영 점 삼칠오육은 어떻게 나타낼까, 우리?
만분의 숫자 너무 크니까 삼십오까지만 할까? 어떻게 할까? 얘 어떻게 나타내요? 천분의 삼백칠십오 뭐 이렇게 나타내겠죠? 그치? 됐지? 그런데 선생님이요, 십을 소인수 분해할 거야. 십을 한번 소인수 분해해 볼게요. 이, 오네. 그치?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써도 돼? 이 곱하기 오분의 오. 이렇게 써도 되지? 얘는요? 백을 소인수 분해해 볼게. 뭘로 할까 우리? 소인수 분해? 오, 이십, 사, 사 올 수 없는데?
아, 이,
이, 십,
이,
이, 오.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써도 돼? 이가 몇 개예요?
제곱,
어, 오는 분의 백십이 이렇게 써도 돼요? 어, 천도 한번 소인수 분해 볼게요. 천은 소인수 분해 뭘로 해볼까?
천,
가장 만만한 거 뭐 있어요?
오,
오. 오로 하면 뭐, 뭐 돼요? 이백. 또 만만한 거 뭐 있어요? 이, 백, 또 오, 이십, 이, 십, 이, 오.
오,
이렇게 되겠네? 이가 몇 개예요?
세제곱,
어, 오는 세제곱분의 삼백칠십오. 이거 맞아요? 그치? 잘 봐봐. 되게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 친구들 있잖아. 이런 애들 무슨 소수야? 무슨 소수야? 유한소수야. 선생님이 유한소수를 어떤 형태로 나타냈어요, 지금? 분수로 나타냈다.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요, 세 글자 있는데. 유씨. <laughs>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요, 세 글자로 알려줬는데.
유리수,
그렇지. 정답. 그렇다면요, 유한소수는 유리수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없을까? 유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유한소수는 무슨 수예요?
유리수,
뭐 유리수구나. 그치? 그치? 그 다음에요, 유한소수를 선생님이 분수로 나타난 다음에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우리 계속? 우리 계속 뭐 했어요? 이거 우리 뭐 했어요, 이거?
아,
어, 뭐, 이걸 뭐라 그러지?
아,
<laughs> 어, 계속 얘기했잖아. 이거 뭐야?
소인수,
소인수분해 했어요. 선생님이 유한소수를요, 분수로 나타낸 다음에 소인수분해를 했더니, 소인수분해를 했더니, 분모가 다 뭐랑 뭐밖에 없다? 이도 있고, 오밖에 없다. 그치? 그치? 맞지? 근데 얘 약분되지? 맞지? 약분되니까 얘 뭐가 돼? 이분의 일이 되네.
일,
그렇다는 것은요, 어, 분모가 뭐, 유한소수는 소인수분해 했더니 분모가 모두 이 또는 오네? 그치? 맞지? 아주 중요한 성질이에요. 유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그 분수 중에 그 분수를 소인수분해로 해가지고요. 요렇게 나타내잖아요? 그럼 분모에 다 뭐밖에 없어요? 이나 오밖에 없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성질이에요. 만약에 분모에 자, 이 친구 유한소수일까 무한소수일까? 무슨 소수? 유한소수예요. 왜요? 분모에 이랑 오밖에 없으니까요. 어, 또 하나 해볼까? 이 친구 유한소수예요? 무한소수예요? 어, 왜요? 분모에 이랑 오가 없으니까. 또 해볼까? 이 친구 유한소수예요? 무한소수예요? 유한소수다? 왜? 분모에 오만 있으니까. 얘들아, 너네 분모에 이만 있었는데 무슨 소수였어? 유한소수. 이만 갖고 있거나 오만 갖고 있거나 또는 둘 다 갖고 있으면 유한소수네. 됐지? 됐지? 여기까지 됐지? 그렇다면 이거 볼게. 유한소수일까 무한소수일까?
유한
유한소수다. <laughs> 무한소수다. 민건이는? 유한소수예요? 무한소수예요? 다시 다시? 우리 다시 할까? 유한소수다. 어, 무한소수다. 어, 정답은 무한소수였어요. 왜 무한소수일까?
곱하면은 값이 되는
어, 얘 뭐, 누구 때문이야, 그러니까? 원인을 제공한 사람은 누구야?
삼.
삼 때문에, 그치? 아, 삼만 없으면요?
유한
유한소수다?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무슨 소수야?
유한
어, 유한소수네. 아, 진짜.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선생님 좀 가겠다. 이런 거 볼게요. 자, 얘 유한소수일까, 무한소수일까?
무한
무한소수예요. 왜? 누구 때문에?
삼
삼 때문에. 됐지? 삼 때문에. 어, 또 우리 잘하는데? 또 해볼까? 자, 유한소수일까, 무한소수일까?
무한
어, 누구 때문에? 그렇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러고 보니까 너네 한 가지 더 알았다? 무한소수는요, 이랑 오 말고 다른 친구가 있으면, 얘네 말고도 다른 친구가 있으면 무조건 무한소수네? 그치? 얘네 말고 다른 친구가 없으면 유한소수인데요. 얘네 말고 다른 친구가 있으면 무한소수네. 이거야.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한 개만 더 하자면, 어, 우리 백은 십을 몇 번 곱했어요?
열
어, 백은 십을 열 번, 백, 열 번? 몇 번 곱했어?
십을.
열,
열 번? 십을 몇 번 곱한 거야, 백은?
이, 제곱.
어, 그러니까 그게 몇 번 곱한 거야?
두 번이요.
두 번. <laughs> 야, 십 열 번 곱하면 진짜 엄청 커진다. 공이 막 열 개예요. 그치? 천은? 십을 몇 번 곱했을까? 세 번. 만은?
네 번.
네 번. 그럼 선생님이 얘를요, 이렇게 표현해야 되니? 십의 제곱. 얘는요, 십의 세제곱. 얘는 십의 네제곱. 자, 이런 애들 있잖아. 십이 여러 번 겹, 십이 여러 번 곱해졌어요 해가지고 이런 애들을 뭐라고 그럴 거냐면요. 십의 거듭제곱이라고 할 거예요. 거듭해서 십이 곱해졌어요. 이런 거를 십의 거듭제곱이라고 해. 어, 됐지? 별거 없죠? 이런 게 십의 거듭제곱이거든요? 하나만 알려줄게. 십은요, 이 곱하기 뭐예요? 오다? 그치? 그럼 나 얘를요, 이렇게 써도 되니? 얘 볼게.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라고 써도 돼요?
네.
그치? 그럼 얘 이가 몇 개야?
제곱.
오는?
제곱.
제곱. 얘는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라고 써도 되나? 이가 총 몇 개예요?
셋.
오도? 어, 한 개만 더 해볼게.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라고 써도 되지? 이가 몇 개야?
네.
오도? 네 개. 십의 거듭제곱은요, 이랑 오랑 갖고 있는 개수가 어때? 이의 개수랑 오의 개수가 어때? 같아요. 십의 거듭제곱은요, 이의 개수와 개수가 어떻다고? 같다고. 신기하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이잖아? 거듭제곱이 이잖아? 공이 몇 개야? 두 개. 거듭제곱이 삼이잖아? 갖고 있는 개수 세 개 똑같잖아? 그럼 영이 몇 개야? 세 개. 얘 몇 개야?
네 개.
그럼 공이 몇 개겠어?
네.
어, 그럼 이것도 볼게. 이의 팔 제곱 곱하기 오의 팔 제곱은 공이 몇 개일까? 여덟 개. 이렇게 될 거야. 신기하죠? 그치? 별거 없지? 이것도 끝이야. 어, 이것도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얘요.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냐 없냐고 물어봤네. 방금 했어요. 십의 거듭제곱이 되려면요, 이랑 오가 가, 가지고 있는 개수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런데 얘는 누가, 누가 하나가 모질라? 오가 한 개 모질라네? 그럼 내가 얘한테 오 하나만 주면, 내가 얘한테 오 하나만 주면 유한소수가, 아니, 십의 거듭제곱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렇다는 것은, 얘들아, 근데 한 가지, 한 가지 더.
내가 여기다 방금 오를 곱했잖아? 그럼 너네 당연히 여기도 오 곱하는 거 알고 있죠? 그치? 우리 아까 어, 오분의 삼을요 소수로 나타내고 싶어. 그럼 나 여기다 뭐 곱했어?
이, 이,
어, 여기다가도? 어, 그래서 얘 십분의 육이라고 나타냈죠. 얘들아, 분모에만 이 곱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무조건 분자에도 이 곱해줘야 돼요. 그럼 내가 여기다 오를 한 개 준 순간 누구한테도 오를 줘야 돼? 삼한테도 오를 줘야 돼. 이렇게 되면요, 얘는 어떻게 변환하면요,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십오 이렇게 되네? 그치? 이렇게 되네? 그렇다는 것은 분모가 현재 분모가 십의 거듭제곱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얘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 누구만 주면? 오 한 개만 주면. 그런데 이런 거 볼게요. 레미나, 졸려요? 어, 집중 좀만 해봐. 얘는요? 레미나, 얘는 나타낼 수 있을까 없을까?
없,
어, 왜 없어요?
삼,
삼이 있어서. 얘들아, 십의 거듭제곱이 되려면 누구랑 누가 주인공이야?
오, 이,
오랑 이밖에 없어야 돼. 그런데 누가 지금, 누가 지금 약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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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거 아니야. 그치? 눈치 없이 꼈어. 누가? 삼이 꼈어. 그치? 그런데 얘 있잖아. 하나만 더 물어볼게. 유한소수일까? 무한소수일까?
유한, 아, 무한.
무한소수죠. 우리 좀, 좀 헷갈려요, 오늘. 유한소수는 아까 뭐랑 뭐만 갖고 있어야 돼요? 이랑 오, 그치? 그럼 얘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없어요. 됐죠? 또 해볼까? 분모가 십의 거듭제곱 꼴이 되는 분수를 이용하여, 이게 뭔 소리인지 볼게요. 일단 선생님이 사십을 있잖아. 사십을 소인수 분해볼 거야. 사십을요, 소인수 분해할 거야. 뭘로 할까? 이, 이십, 이, 십,
이, 이,
이, 오. 그럼 사십은 이가 몇 개야?
세제,
어, 오는 한 개, 그치? 그럼 내가 얘를 다시 써볼게. 이렇게 된다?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분의 십일. 자, 근데 얘 십의 거듭제곱이 되고 싶다네? 그치? 십의 거듭제곱이 꿈이래. 그러면 누가 몇 개 모자라?
두 개,
누가? 오가 두 개가 모자라. 왜요? 여긴 오가 얘가 한 개 갖고 있는 거네? 그치? 그러니까 얘 오 두 개가 더 있어야 오가 총 몇 개인데?
세 개,
세 개잖아. 그러니까 분모에 오를 두 개 곱했으면 당연히 분자에도 오를 두 개 곱해요. 됐지? 잘 봐봐. 그럼 선생님이 다시 써볼게, 얘를. 이가 세 개고요. 오도 이제 몇 개가 됐어?
세 개,
세 개가 됐다? 그리고 여기 십일 곱하기 오의 제곱이에요. 얘들아, 얘는 뭘로 바뀌는데? 공이 몇 개야? 세 개. 그러면 분, 뭐가 뭘로 바뀔까? 천분의. 자, 얘 계산해 볼 거야. 예.
이백칠십,
맞아? 이십오 곱하기 십이라면? 어, 왜 언제 혼자 또 계산하고 있었어요? 오, 이, 오, 이니까요. 이백칠십오네.
그렇지. 주영아, 얘 소수로 나타내면 뭐지? 영 점?
영 점 이칠.
그렇지. 이게 답이에요. 이해됐어요? 선생님 이 문제를 봤을 때 뭐 했지, 민건아? 제일 먼저?
소인
어, 소인수분해 한 다음에 누구 뭐, 뭐 만들어줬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만들어줬어? 뭐 만들어준 거예요, 이거?
제곱
뭘 만들어줬지? 십에?
유한 가
십에? 어, 십의 거듭제곱을 만들어준 다음에요? 점점 완성시킨 거 맞죠? 그 다음에 소수로 바꾼 거예요. 그치? 한 번만 더 해볼게. 똑같은 문제가 여기 있거든요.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 그러면? 이 문제를 봤을 때?
소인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문제 푸는 순서. 가장 먼저 소인수분해 할 건데 사십 아까 했죠? 사십을 아까 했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이가 세 개였고요. 오가 한 개였고요. 요렇게 생긴 거는 얘는, 그치? 자, 레미나. 얘 십의 거듭제곱이 되고 싶어? 누가 몇 개 부족해? 그렇지. 오가 두 개 부족해. 그럼 얘를 이렇게 변신시켰어. 그 다음에 분모는 이가 세 개 됐고 오도 몇 개가 됐어요? 세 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오의 제곱이네. 민건아, 얘는 뭐랑 같은 말일까?
사십
사십이랑, 사십이랑 같은 말 아닌데? 몇, 공이 몇 개 해야 돼?
세 개.
세 개. 그 다음에 이십오 곱하기 칠을 하면 뭐 할까? 칠, 오, 삼십오, 백칠십오죠? 승빈아, 얘 소수로 나타나면 어떻게 돼? 네. 할 수 있겠어요? 만들어줄 수 있겠어요? 우리 한 개만 더 해볼까요? 여기, 여기 있는 거. 자, 사십분의 칠을요. 우리 방금 한 건데, 이거? 사십분의 칠을요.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래. 좀 올려볼까? 응. 자, A에 들어갈 친구랑 B에 들어갈 친구를 구해가지고 둘이 더하래. 이게 문제야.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한 것처럼 여기서 여기 갈 때 뭐 한 거야? 첫 번째 해야 할 일? 소인수분해 한 거야. 그 다음에 우리 뭐 했지? 뭘 만들어줬죠? 십의?
십의
그렇지. 십의 거듭제곱 만들어줬다. 갑자기 오가 오의 세제곱이 됐네? 그럼 나 여기다 일단 뭘 곱했다는 거야? 오의 제곱을 곱했다는 거네. 여기다가도 오의 제곱을 곱했다는 거네. 그럼 A는 뭘까? 오, 오, 이십오였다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찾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요. 내, 어, 민건이가 아까 여기 세제곱, 세제곱 얘네 둘이 갖고 있는 개수가 같아가지고요. 얘가 뭘로 변했었지?
삼.
천. 그럼 B는 천이었네. 얘네들이 더하면 뭘까? 천이십오. 괜찮죠? 할만하죠? 어, 오늘 여기까지.